안녕하세요. 오늘은 데드아이 석궁 빌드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최애 스트리머 Ruetoo가 스타터로 플레이했고 계속해서 플레이하고 있는 빌드인데요. 다들 번개화살 많이들 하실 텐데 이런 선택지도 있으니 관심 가시면 한 번씩 플레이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이 소개 영상은 95레벨 세팅을 기준으로 했고요. 더보기와 고정 댓글 링크에 가시면 구간별 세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핵심이 되는 스킬은 폭발성 사격과 폭발 유탄입니다. 거기에 0.3 리그의 다양한 요소들이 상호작용을 하고요. 폭발성 사격은 한 발 쏘고 나면 재장전을 해야 되는데 신규 혈맹챔 아르준의 배달을 이용해서 적을 죽였을 때 35% 확률로 볼트 한 개를 장전시킵니다. 여러 마리 죽이게 되면 자동으로 장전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 스킬은 범위 내에 발사된 유탄 역시 폭발을 시켜서 폭딜에 도움을 줍니다. 폭발 유탄은 레어나 보스를 잡을 때 사용되는데 높은 피해를 주게 되어 여기에 발라코의 악덕이라는 걸 사용을 해서 화염 피해를 번개 피해로 전환시켜버려요. 네, 이 빌드는 화염 스킬을 쓰지만 번개 피해를 스케일링합니다. 감전과 감전 강도를 또 이용해서 데미지를 한층 더 높여주게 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하게 다룰 부분은 목죄이는 명령인데요. 목죄이는 명령에 대해서 아직 모르신다 하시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를 클릭해서 짧은 영상 시청해주시면 바로 이해되실 겁니다. 항상 포위된 상태를 활용해서 피해, 공속 2속과 회피를 노드에서 챙겨주고 거역이라는 보조gem을 사용해서 마나 소모 없이 스킬을 무한히 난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원거리 빌드이기 때문에 무조건 5짜리 착용하셔야 되고요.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기본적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핵심 스킬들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데요. 폭발성 사격에서는 만약 내가 데미지가 아직 모자란 상태다 그러면은 폭발 투사체와 범위 확대 대신에 다중사격 2 그리고 관통 2를 연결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매핑 시에는 폭발성 사격만 쓰면서 진행을 하다가 안 죽으면 폭발 유탄 쓰고 폭발성 사격을 하시면 됩니다. 보스전에는 가스 유탄 깔아놓고 폭발 유탄 쓴 다음에 보스가 깨어나고 나서 폭발성 사격을 쓰시면 됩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이 밖에 사용하는 스킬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짐승 길들이기 같은 경우는 좀 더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가속 오라가 있는 쐐기풀 개미를 획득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잿빛 수림에서 개미굴이 있는 체크포인트를 찾으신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레어 개미 효과를 보시고 가속이 아니다 그러면은 체크포인트 재소환을 반복하시면서 찾아주세요. 만약에 찾았다 그러면은 짐승 길들이기 키를 가속이 있는 레어 개미에게 사용하신 뒤에 잡으시게 되면 포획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속한 사격이 있는데 얘는 진짜 거의 사용을 안 해요. 폭발성 사격, 폭발 유탄, 가스 유탄이면 다 되더라고요. 참고로 폭발과 가스 유탄 같은 경우는 무기 세트 1번, 폭발성 사격은 2번, 나머지는 1, 2번 둘 다입니다. 95레벨 세팅에서는 같은 무기로 무기 세트 패시브를 활용합니다. 따라서 보이시는 것처럼 인벤의 무기 세트에 커서를 가져다 대시고 우클릭을 하시게 되면 한 무기를 활용해서 양쪽에 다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아이템은 앞서 설명한 목죄이는 망령은 꼭 5마리 마리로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발라코의 악덕은 이 소켓 노리시면 좋은데요. 타락 구매하실 때 화염 피해가 100%로 번개로 전환되는 건지 확인해주세요. 수치가 바뀔 수도 있어요. 석궁은 공성 석궁 베이스가 유탄 투사체 추가라서 좋습니다. 접두는 번개 플랫 피해 퍼센트를 번개 피해로 획득, 훼손 옵, 물리 피해, 화염 피해, 공격 시 원소 피해 순서로 좋습니다. 전미는 공속, 맹공, 모든 공격 스킬 6레벨입니다. 제작법은 번개 플랫이 달린 매직 베이스 공성 석궁을 구매합니다. 그 후에 확장을 바르고 상위 가속의 에센스를 바릅니다. 좌측 강령술과 함께 턱뼈를 발라서 접두에 훼손옵을 달아주게 되죠. 바로 까지 말고 네 줄인 상태에서 분열을 합니다. 공속 분열 안 되면 다시 반복. 공속 분열이 됐다. 우측 결정화 징조와 완벽한 전기 에센스를 써서 추가 번개 피해 획득 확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메아리 징조 들고 우물 가서 훼손옵 까봅니다. 그러면 접두가 이제 다 끝났겠죠. 전미는 분열된 공속만 남습니다. 이때 일반 핵절 2개 바른 뒤에 완벽한 가속 그리고 완벽한 전투 에센스를 번갈아서 바르면서 맹공과 스킬 6레벨 두 줄을 세팅해 주시면 끝이 납니다. 훼손옵은 나중에 빛의 징조로 다시 작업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작업하세요. 나는 이 과정이 싫다 이러시면은 거래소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갑옷은 회피 베이스, 해적 외투가 베스트입니다. 이동 중에 계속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페널티가 적을수록 빠르겠죠. 페널티 20% 감소면은 노드랑 포함해서 78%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체감이 되게 클 거고요. 높은 회피와 최대 생명력 그리고 저항이 필요합니다. 신발 같은 경우는 뭐 여기는 소켓이 3개가 되어 있는데 2개 이상으로 하시고요. 여유 되는 대로 장착 아이템 효과 증가 100%, 이동속도 30% 이상, 생명력, 저항 이렇게 챙기는데 궁극적으로는 이동속도 룬을 박는 게 제일이에요. 이동속도 룬을 박으려고 장착된 아이템 효과 증가 100%를 다는 거라고 보셔도 무방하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나는 이동속도 살 돈이 안 돼 아직 그러시면은 그냥 35%짜리 이동속도에 생명력과 저항 달린 신발을 먼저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반지의 경우에는 접두의 생명력 다다익선입니다. 화염, 번개, 물리플랫, 전미는 저항이나 희귀도입니다. 기폭제로 퀄리티 작 꼭 해주세요. 베이스는 자수정 반지 하시면 좋습니다. 생명력 베이스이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 역시 필요합니다. 목걸이는 정신력과 3레벨 투사체 잼레벨이 필수입니다. 빈 접두 자리는 생명력 두 줄이면 베스트, 전미는 희귀도에 저항 같은 게 붙으면 좋습니다. 허리띠 역시 생명력 그리고 저항입니다. 주얼에서 챙기면 좋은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물의 심장은 번개 피해 추가 획득, 스킬 속도, 회피, 이동 속도 순서대로 중요합니다. 패시브를 보시면은 이미 단계별로 정말 세세하게 잘 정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클러스터 그리고 여기 클러스터 있죠? 요 두 개는 고유 투구를 통해서 얻는 포위되는 효과를 활용하는 노드들입니다. 무기 세트 1번 같은 경우는 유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따라서 유탄 피해, 여기 있는 유탄 피해, 뭐 하나 더 쓰는 거 이런 것들을 찍어줍니다. 2번은 폭발성 사격이기 때문에 즉 매핑이죠. 그래서 이동 공격 이속 페널티 같은 걸 줄여주거나 아니면 이속을 증가시키거나 혹은 투사체 데미지 이런 류들을 챙겨줍니다. 전직 노드에는 몰려드는 바람, 근접사격, 끝없는 탄약, 바람수호 순서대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 최애 스트리머 Ruetoo가 플레이하고 있는 데드아이 석궁 빌드를 정말 짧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직접 플레이하기에는 물리적으로 좀 한계가 있어서 주변에 같은 빌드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의견을 물어보고 참고하고 영상을 녹화했습니다. 참 잘 짜여진 빌드인 것 같고요. 보셨다시피 뭐 제시트 다 잡고 최고 단계 복제된 영토까지도 그냥 무난하게 깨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빌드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 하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EasyBabi였습니다. 감사합니다.